안녕하세요. 성경탐험일지의 진돌입니다. 오늘은 성경에 나오는 구원, 이 단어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고 적용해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크리스천인 우리가 아는 분명한 것은 구원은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좀 헷갈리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바로 구원을 받는다, 그리고 또 구원을 이루어 간다. 이것에 대한 이야기들인데요. 이 말들에 대한 오해는 구원이란 단어에 대한 이해와 적용이 잘못됐기 때문에 생긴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것이 헷갈리면 나타나는 증상이 영화 밀양에 나오는 죄수처럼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았으니까 당신의 용서는 나에게 필요 없어 라고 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다거나, 또는 반대로 어떤 사람이 정말 자기 마음대로 정말 악하게 나쁜 사람으로 평생을 살다가 죽기 직전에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럼 천국에 가는 거예요. 이걸 억울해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들을 하죠. 나도 그냥 대충 막 살다가 죽기 전에 예수님 믿고 가면 이 삶이 더 편안했을 텐데, 어쩌면 조금 더 재밌었을 텐데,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안타까운 말들입니다. 이건 정말 구원이라는 단어를 구원받으면 모든 게 끝이야 라고 생각하는 단순한 사고를 가지고 접근을 하니까 그 밀양의 죄수는 나는 구원을 받았으니까 이제 죄는 없어. 그러니까 당신이 나를 용서하고 말고는 중요하지 않아. 내가 당신에게 용서를 비는 것도 중요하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잘못된 행동이나, 어떤 사람이 죽기 전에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가는 것을 보고 그 사람이 살던 그 평생의 악함을 보면서 나는 지금 예수님을 믿으려고 사는 이 삶이 너무 어렵고 고통스럽고 힘든데 쟤는 자기 멋대로 살다가 저렇게 그냥 죽어도 천국 가는구나. 그것들을 억울해하는 것들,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이 가지고 있는 종교적인 생각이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세상 종교에서 말하는 방식으로 예수님의 구원을 포장하려고 하는 거죠. 선하고 착하게 죄짓지 않고 수행하는 마음으로 평생을 살아내야 심판의 날에 하나님이 너는 천국, 너는 지옥, 이렇게 판단을 해주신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 염라대왕인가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구원을 받는다와 구원을 이루어 간다라는 이런 우리 크리스찬들이 많이 듣고 있는 단어에 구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야 이것들에 대한 오해가 사라진다는 거죠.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구원이라는 단어가 적용된 성경에 있는 각 상황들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이건 분명하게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앞서서 이야기했던 구원을 이루어 간다라는 이 말이 있는 데는 빌립보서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언제나 순종한 것처럼 내가 함께 있을 때뿐만 아니라 지금과 같이 내가 없을 때에도 더욱더 순종하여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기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십시오. 여기서 말하는 자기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십시오. 이 구원에 대해서 앞서 있는 단어만 그대로 보고 자기의 구원을 이루어가라 라고 이해해버리면 우리가 믿는 그 예수님이 이루신 그 구원의 복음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것은 구원은 예수님이 하신 것을 선물로 받는 거지 내가 어떻게 해서 나를 구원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빌립보서에서는 자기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십시오 라고 분명히 써 있다는 거죠. 그럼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 이 성경에 있는 이 상황을 전체를 한번 자세히 봐야 돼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언제나 순종한 것처럼 내가 함께 있을 때뿐만 아니라 지금과 같이 내가 없을 때에도 더욱더 순종하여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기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셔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것을 염원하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불평과 시비를 하지 말고 하십시오. 그리하여 여러분은 흠이 없고 순결해져서 구부러지고 뒤틀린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하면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별과 같이 빛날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굳게 잡으십시오. 그리하여 내가 다름질한 것과 수고한 것이 헛되지 아니하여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믿음의 제사와 예배에 나의 피를 붓는 일이 있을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여러분 모두와 함께 기뻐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와 같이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십시오. 이 말씀이 있는 새번역 성경에 있는 머릿말의 제목은 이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십시오. 빌립보서에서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이미 구원받은 크리스천인 우리가 살아야 되는 삶의 자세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이것을 삶의 구원이라고 말하기도 하죠. 그리고 앞서서 읽어봤던 요한복음에서 나오는 예수님의 구원에 대한 것은 죄에 대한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 존재적으로 함께할 수 없는 그 문제, 그 죄에 대한 것을 예수님이 해결하신 거죠. 그리고 이어서 빌립보서에 나오는 이 말처럼 자기의 삶을 구원해라 라고 하는 거는 자녀답지 못한 삶의 모습들로부터 너를 구원해내라. 너를 스스로 구원해내서 자녀답게 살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구원이라는 것에는 순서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해 주신 그 죄로부터의 구원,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살아가야 될 삶의 구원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종교적인 가치관, 종교적인 프레임 안에 가두고 순서를 앞뒤를 바꿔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삶의 구원을 이루어내는 것이 먼저라는 오류가 생기게 되고, 선행하고 봉사하고 희생하고 수행하면서 살아내야 세상 끝날 심판에서 천국 가는 티켓을 받아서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말하게 되는 거죠. 이건 거짓말입니다. 가짜예요. 이렇게 말하는 것은 수많은 종교가 그 종교라는 것 안에 사람들을 가둬두기 위한 아주 유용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복음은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써 우리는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령도 우리에게 증언하여 주십니다. 먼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그날 이후에 내가 그들에게 세워줄 언약은 이것이다. 나는 내 율법을 그들의 마음에 박아주고 그들의 생각에 새겨주겠다. 또 나는 그들의 죄와 불법을 더 이상 기억하지 않겠다. 죄와 불법이 용서되었으니 죄를 사하는 제사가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세상의 죄를 단번에 해결하셨습니다. 이제 죄와 불법이 용서되었으니 더 이상의 제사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은혜의 선물인 믿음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그런데 앞서 말한 것처럼 순서를 바꿔서 내가 무언가를 해내고 이루어내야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으로 결론을 내버리면 예수님의 복음은 필요 없어집니다. 분명하게 아는 사실은 그건 아니잖아요. 이렇듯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구원이라는 말들, 예수님께서도 많은 병자와 사람들을 도우시고 치료하시면서 구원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셨어요. 그 밖에도 시편과 여러 가지 예언서와 바울의 편지 안에도 구원이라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구원이라는 말을 단순하게 천국 가는 그 구원으로만 여기고 이해해버리면 이 말들의 오류가 생길 거예요. 이렇듯 구원이라는 말은 그 앞에 무언가 있어야 돼요. 무엇 무엇으로부터의 구원. 예수님의 구원은 죄로부터의 구원. 빌립보서에 나오는 구원을 이루어 가십시오 라고 하는 그 구원은 삶의 구원. 이렇듯 구원의 앞에 무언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말을 정확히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질병에 걸린 사람들 또는 귀신 들린 사람들, 이 사람들을 도와주신 다음에 말씀하셨던 그 구원의 앞에 들어가야 될 것은 이렇게 될 거예요. 질병으로부터의 구원, 죽음으로부터의 구원, 배고픔으로부터의 구원, 민족으로부터 버림받은 그 불쌍한 상황으로부터의 구원. 그 밖에도 많은 상황과 여건으로부터의 구원들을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구원이라는 단어 앞에는 무엇으로부터의 구원인가, 그것을 알아가면서 성경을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걸 모르면 예수님이 이루신 그 구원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잘못하면 종교적인 사상에 갇혀서 성경에 나오는 많은 구원들을 잘못 적용하고 오해하는 것들이 생길 수 있어요. 예수님이 이루신 그 복된 소식, 그리고 그 구원을 설명할 수 있는 사람, 우리는 그런 크리스천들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기록은 여기까지입니다.